大家好，我叫李孝敏，认识你很高兴。
Hello，大家好。
今天我真的很高兴，因为我介绍一下韩国有名的品牌化妆品，这化妆品使用眼睛10年，必须关照。 네, 오늘 본 에스티스 화장품 개발자시죠? 한도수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늘 더 아름다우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대륙에서 건너왔습니다. 중국 대륙을 사로잡은 rising star, 중국 网红 소개할게요. 我介绍一下网红。
好，大家好，我是来自中国微博，拥有110万的美妆还有时尚主播。然后我这边的话是来到这个仁川来进行我们这个活动。然后今天很高兴来到这边和大家见面。大家好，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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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기신 것 같아요.
네, 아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평상시에 피부 관리도 되게 잘하시는 것
너무 미남이시네요.
아, 그래요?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놀라운 게요. 아니, 본에스티스 화장품이요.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완판, 완판, 완판! 아니, 대체 홈쇼핑을 사로잡은 그 비결이 뭘까요? 성분이 뭐가 들어가 있어요?
아, 뭐 성분은 최고 좋은 성분이 피부에 우리가 탄력과 또 여기 팔자주름, 또 여기 V라인, 그 다음에 여기 주름, 또 모공 이런 거를 모든 분들의 고민이잖아요.
哇哦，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30년 동안 연구를 해서 나온 신제품이 트라이샷 세럼하고 크림이에요.
哇哦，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발라봤거든요. 아, 이 세럼이 바르자마자 굉장히 촉촉하고요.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드문드문, 이거 원장님, 이거 골드 맞죠? 이거 골드 금이죠, 금?
금이에요. 24K 금이 들어가
아니, 근데 피부에
24K，哇哦，这是有30多年的研究历程是吗？
있어.
30多年，天啊！
굉장히 촉촉하죠?
对，用完之后滑滑的，엄청촉촉해요。
여기 또
그러면서 이게 흡수가
这用完之后超滑的，
흡수가 아주.
쫙쫙 돼, 이게.
哇哦，
아니, 근데 골드가 피부에 들어가면 뭐가 좋을까요?
골드는 피부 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콜라겐, 엘라스틴, 히아루론산, 펩타이드가 피부 깊숙이 들어있는 진피층의 원료예요.
그래서 진피층을 단단하게 만드니까 굉장히 건강한 피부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기초를 이 세럼이 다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크림을 보면, 크림에는 여기에 우리가 아까 콜라겐, 엘라스틴, 히아루론산 꼭꼭 들어가게 했죠.
哇哦，很滑嫩，
네.
그 다음에는 연어주사, 물광주사, 백옥주사 우리가 기관에 가서
哇，
피부과에서 늘 받는 거 그거?
피부과에서 또 할 수도 있잖아요.
就是类
네네네.
그래서 그게 앰플이 여기 앞에 보면
似美肤的那种，
네.
연어 앰플, 백옥 앰플, 물광 앰플 이런 세 종류가 50병씩 150병이 여기 한 단지에 꽉 차여 있어요.
꽉 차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가요? 한번 발랐을 때 그 다음에 피부결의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네, 이 본에스티스 화장품 크림을 발라보면요, 느낌이 달라요. 그냥 일반 화장품처럼 촉촉해요, 뭐 다음날 화장 잘 받았어요, 그게 아니에요. 발랐을 때 느낌이 뭐랄까요?
약간 따끔따끔 하면서 약간 따끔따끔해요.
따끔따끔하다고 해야 될까요?
对，약간
피부 자극이 줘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콜라겐, 엘라스틴, 히아루론산은 물론이거니와 백옥 앰플, 물광 앰플, 그 다음에 연어 앰플이 쏙쏙 들어가게 이 spicule이 따다다다다다다닥 촥 따다다다다다다닥 촥 이래서 이게 우리 피부에 turnover
哇，신기네요。오，
Turnover 대습주기.
28일 주기를 쫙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해초 필링이다, 또 뭐 필링 같은 거 많이 해본 적
네.
哇，
있죠?
스케일링.
玻尿酸那样的，
그런데 그거를 매일같이 아프지 않고 필링이 필요 없으면서도 28일 turnover 주기를 맞춰주기 때문에 피부가 항상 애기 피부같이 되는 거예요.
完全像小孩的皮 肤一样。
완전 아기 피부가 되는 거죠. 그건 거죠. 아니, 본에스티스 화장품이 뭐가 다른가 한번 봤더니 여기 보이시죠? 우리 피부과 가서 늘 내 돈 주고 맞았던 돈이 추가적으로 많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맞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거를 세 가지, 좋다고 하는 이 세 가지를 몽땅 이 크림 안에 흡수를 시켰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왜 아무리 좋은 화장품도 피부 흡수가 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 아시죠?
<laughs>
그래서 우리 피부과 가면은 이렇게 스크래치를 외부에서 줘서 피부층 아로 깊이 이렇게 주입시키게 하는 거잖아요.
들어가게 하는.
근데 어땠어요? 아팠어요.
아파요.
너무 아팠어요. 피부가 예뻐지고 싶은데 너무 아프다 보니까 그게 고민이었는데 우리 원장님이 특허받은 기술로 스피큐를 개발하셔서 안 아프면서 매일매일 집에서 홈 케어가 가능한 거예요. 오늘 원장님이 이렇게 귀하게 나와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화장품을 200배 더 효과 좋게 바르는 팁을 알려주시겠대요. 오늘 우리 왕홍도 나왔으니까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세안을 하고 나서 이 에센스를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이 턱선이 신경이 쓰인 분들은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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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문질러
哇，
这样这样，
주시고 그 다음에
这样，这
你试一试吧。
팔자 주름이 신경 쓰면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위로 100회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样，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눈이 커지고 싶으시면 이거를 위로 위로 쫙 해서 올려주시면 얘가 백옥 앰플, 물광 앰플, 또
연어 앰플, 이데베논.
연어 앰플, 이런 것들과 함께 spicule이 들어가면서 이 탄력과 함께 고정이 돼요. 그러면서 이게 눈도 굉장히 커지고, 그 다음에 여기 턱선이 제가 몇 살이라 그랬죠?
눈도 커지는 효과가 있겠다. 네. 네. 아, 他今年多大？你感觉
他今年，我觉得他状态很好，大概30多岁吧，35岁，
35岁吧？35살로 보이네요.
아우, 제가 60 됐어요.
60岁，
지우슈,
<laughs>
60岁，
지우슈, 지우슈, 지우슈 岁。
90岁，90岁，哇，真的假的？
对对对对。<laughs>
그런데 그래서 이걸로 관리를 하시게 되면 피부의 turnover 주기, 28일 주기를 맞춰주기 때문에 항상 탄력과 주름이 생기지 않는 피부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哇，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위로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할 수 있겠죠?
네, 하고 싶어요.
你会하고 싶어요?
<laughs> 하고 싶어요.
너무 너무 부러워서 좀 하고 싶어요.
너무 아니 평상시에 한국 가서
<laughs>
네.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平时你有关心韩国화장품？
啊，当然了，因为现在韩国的化妆品就是在世界的那个范围内都很有名的一个化妆的体系嘛，所以说很多韩国朋友、中国朋友都会给我推荐一些韩国的护肤品。然后所以说我今天就来到这边，觉得我们这个产品就是真的是，感觉是从内到外都是大家会喜欢的一种，又是金子这个提取物，然后又是两瓶，又很简单使用，所以我觉得很好用的一个产品。
하이.
네, 화장품이요. 사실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 요즘에 소비자님들이 너무 똑똑하시다 보니까 바로 사서 그 자리에서 바로 찾아보는 거 아시죠? 전 너무 놀랐던 게 화해라는 어플이 있어요. 근데 그 어플에서 유해 성분이 0.
<laughs> 0.
아니 이게 가능한가요?
<laughs>
어떻게 유해 성분을 이렇게 바로 눈으로 보여주니까 이거는 뭐 원장님이 조작을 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요.
소비자들이 알아서 찾아서 똑똑하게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니까 저 너무 놀랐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성분이 제가 이 화해를 모르고 이런 걸 개발해서 계속 썼는데 고객이 이거를 가지고 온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성분이 좋았냐고.
항상 자신이 있다는 거죠. 상품에 대해서 언제든지 정말 30년의 노하우가 원장님의 30년의 노하우가 그대로 담겨져 있는 정말 화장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네.
그냥 일반적으로 화장품이라 부르기에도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늘 방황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 제품이 좋을까, 저 제품이 좋을까 하는데 제가 30년 동안 사실은 이게 우리 쓰는 분들에게만 혜택이 있었어요.
맞아. 아는 사람들만 알았던 시클릭 그런 관리였던 거예요.
굉장히 고가이고, 이렇게 쉽지 않은 그런 화장품이었는데 요번에 파이테라피 트라이샷을 내놓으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로 진실한 제품이구나 하는 거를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제가 가격도 좋고 여러분들이 쓰면 확실한 효과가 있게 만들어낸 겁니다.
왜? 맞아요. 모두가 같이. 정말 화장품이 정말 많아요. 그렇지만 여러 가지를 막 바르는 것보다도 제대로 된 한 가지를 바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화장품을 한번 바르기 시작하면은 단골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반증이라도 한 듯이 원장님 피부관리샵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보통 우리가 화장품은 자주 바꿔요. 그렇지만 한 번 다니신 분들은 10년, 20년, 30년 동안 단골고객을 유지할 정도로 화장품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에스테틱 다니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에스테틱에서는 정말 효과가 있지 않으면 30년 동안 이렇게 끌어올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런데 에스테틱에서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런 에센스로 클렌징을 하고 나서 먼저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콜라겐, 엘라스틴, 히아루론산, 그리고 펩타이드를 먼저 쫙 진피층으로 먼저 넣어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연어 앰플, 백옥 앰플, 물광 앰플 요런 앰플을 먼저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흡수가 될 수 있도록 spicule과 함께 이거로 마사지를 해주면 정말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탄력, 모공, 또 이런 잔주름, 그 다음에 여기 턱선 있죠.
잠주름.
이런 데도 이렇게 문지르면 탁 달라붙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팔자주름도 그냥 문질러만 주시면, 발라만 주셔도 이 팔자주름이 탁 달라붙는 거기 때문에 30년 동안 많은 고객들이 끊이지 않고 본에스티스, 본에스티스 하고 열광하는 이유를 여기다가 다 담아냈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맞아. 아니, 제가 발라보니까 확실히 느낀 게 뭐가 다르냐면 다음 날에 아침에 화장을 하고 세수를 했는데도 그 보송보송한 느낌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게 다른 화장품이랑 달라요. 그래서 저도 꼭 촬영이 있거나 이런 날에는 정말 열심히 바릅니다. 그러면 딱 자잖아요. 이렇게 딱 누웠을 때 아무리 피곤한 날에도 이게 따끔따끔따끔따끔하게 느껴져요. 그러면 내 몸은 피곤하지만 아, 얘가 알아서 이렇게 효능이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여러분, 많은 화장품을 관리하는 것보다 제대로 된 거 하나로 제대로 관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마도 본에스티스 만나시면 越来越年轻，越来越美的漂亮。 지금 여기까지 할게요. 下次再见。
拜拜。
再见。谢谢。
谢谢你们。